반갑습니다. 예, 앞에 보시면 점적 호스입니다. 점적 호스. 예, 스타트 밸브에서 점적 15cm 마다 물이 흐르도록, 예, 점적 물이 한 방울씩 한 방울씩 이렇게 퍼져나가는 식으로 물을 주는 겁니다. 예, 한 줄에, 예, 한 줄로 심어서 양쪽으로, 예, 이쪽 한 줄, 이쪽 한 줄, 예, 두 줄로, 예, 줄을 달 겁니다. 그래서, 예, 중간에 한 줄로 식재를, 예, 간격은 한 25cm 정도로, 예, 맞추어서 식재할 겁니다. 예, 지금 점적 까는 거는 촬영하지 못했습니다. 예, 이렇게 깔아놓고 지금 비닐을 피복하는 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, 앞에 비닐을 땡겨 갈 때 말뚝을 박아서 예, 하나 걸어 놓고 사다리에 그냥 예, 간단하게, 원래는 받침대가 있는데 예, 가져오는 것도 귀찮고 해서 그냥 예, 말뚝 하나 박고 예, 고리 25mm 거는 거 하나 걸어 가지고 그냥 예, 걸어 놓고 혼자서 작업합니다. 이렇게 준비해 놓고 예, 땡겨 가시면 잘 땡겨 갑니다. 예, 영상에 올려 보겠지만 예, 뭐 간단히 하실 수 있습니다. 혼자 하실 때는 잡아주는 분이 없기 때문에 예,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예, 지금 요쪽에는 아직 마무리가 덜 돼서 비닐가 좀 방방하지 않네요. 예, 한쪽만 지금 덮고 한쪽은 예, 임시로 지금 예, 군데군데 떠났습니다. 요 마무리 또 하겠습니다. 예, 다음 영상은 예, 이제 식재, 예, 토마토 식재할 때 또 한번 찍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비닐로 멀칭 작업을 예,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다 하고 예, 다음번에는 또 토마토 정식하는 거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50m 석동 예, 비닐 멀칭 예, 점적 깔고 멀칭 마무리 했습니다. 아, 오늘 많이 힘드네요. 오늘 저녁은 고기 좀 먹어야 되겠네요.
아직도 숨 쉬는 게 힘듭니다. 역시 농사에는 이 삽질, 여러분들 삽질 해보시면 힘든 걸 아실 겁니다. 제일 힘든 게, 예, 땅 파고, 예, 삽질 하는 겁니다. 예, 농사꾼은 기본 이 삽질에 단련돼야지, 예, 농사 짓는데 수월합니다. 오늘도 삽질 많이 하고, 예, 집으로 갑니다. 여러분들도 집에 가셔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, 예, 항상 건강하십시오. 예, 오늘 간단하게 멀칭 비누로 작업하는 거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